자, 진짜를 찾았습니다. 넓은 뻥 view와 넓은 단층에, 와, 거기에 넓은 잔디마당까지. 오늘 보시는 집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보셔야 이 집의 특징이나 특색 하나하나를 다 보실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집중 부탁드리고요. 바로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출발하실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현장은 경기도 여주시 상거동에 위치한, 와, 여기는 말이 필요 없는 아주 가성비가 넘치는 현장인데요. 제가 먼저 나와 있는 현장은 단지 내 도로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콘크리트로 6m 간격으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다 완료된 상태고요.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는 가장 안쪽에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야, 여기는 영상을 빨리 볼 수 있게끔 내부로 진입을 해야 되는데요. 들어가기 전에 주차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제일 안쪽 세대이기 때문에 주차는 넉넉하게 2대에서 3대, 더 욕심을 낸다 하면은 총 4대 정도는 널찍하게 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충분히 차가 회차가 돼서 나갈 정도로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전혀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샘플하우스는 가장 안쪽에 있는 집으로서 이 경계는 전부 다 블랙 철제 펜스로 깔끔하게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주차 공간에서 주차를 하고 나서 바로 이 대문을 통해서 내부로 진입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은 이 디딤석이 먼저 눈에 띄는데요. 전부 다 현무암 데크로 디딤석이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가 뒷마당 공간이에요. 와, 뒷마당 공간은 잔디가 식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추가 잔디를 식재하셔도 되고, 텃밭 공간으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널찍하게 나와 있다 보시면 되고요. 야, 이 옆쪽으로 또 와보시면 조경도 심플하게 아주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옆마당이에요. 와, 여기 메인이 <laughs> 아닙니다. 벌써 사이즈가 웅장함이 벌써 느껴져요. 더 들어가 보셔야 돼요. 보이시나요? 여기는 총 대지 면적이 무려 알땅만 154평에 아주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현장이라 보시면 되고요. 야, 이거 너무 커서 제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중간중간에 조경들이 아주 이쁘게 식재가 돼 있고, 잔디도 깔끔하게 시공이 돼 있고, 야, 이거 등이 저는 여기가 포인트가 좀 되는 것 같아요. 만약 이런 게 없었다면 좀 심심한 공간이 될 수 있을 텐데, 야외 바베큐 공간을 즐길 때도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조명까지도 설치가 다 돼 있고요. 야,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부동수전이 한쪽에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잔디 식재 관리를 하거나 조경에 물 같은 걸 줄 때도 충분히 가능하고, 또 이 수전 위치가 되게 넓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겨울철에 김장 담그실 때도 충분히 사이즈가 나올 정도로 아주 넉넉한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으로도 거실에서 나올 수 있는 구조의 이 나무 데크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야, 이 데크는 충분히 노천 카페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sunroom을 시공한다라든지 아니면 어닝을 설치를 해서 이 밖에 빵 뚫린 view를 보면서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길 수 있는 아주 특색 있는 공간을 보시면 됩니다. 이게 끝이 아니라 이 데크가 여기까지 쭉 이어져 있어요. 거실 옆에서 주방에서 나올 수 있고 거실 앞에 전창에서도 충분히 나오셔서 여기는 또 view가 틀려요. 나올 수 있는 view는 숲이 아주 우거져 있는, 이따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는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바로 내부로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로 진입하는 곳은 위쪽으로는 포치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부 다 눈이나 비는 피할 수 있다 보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아까 하나 놓쳤는데 외장재는 전부 다 세라믹 siding 그리고 약간 석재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의 첫 번째 공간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의 센서 등은 아직 설치가 완료가 안 되어서 조금 어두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여기는 전실 공간 사이즈부터가 엄청나게 넓게 나와 있어요. 바닥재는 포세린 타일, 그리고 제 왼편으로는 전부 다 4단의 키 큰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밑으로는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데일리 슈즈까지도 보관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뒤쪽으로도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손잡이가 양쪽에 있어요. 양쪽에 있다는 뜻은 양쪽으로도 전부 다 열 수가 있다는 거거든요. 바로 열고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의 공간은 아주 특색이 있는 공간이에요. 카메라가 있는 위치에는 총 방이 3개가 밀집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제 뒤편으로는 거실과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는데 바로 들어가서 안내 바로 도와드릴게요. 이야, 이거는 제 입에서 괜히 나오는 소리가 아니에요. 왼쪽으로는 거실, 그리고 오른편으로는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LDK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카메라가 계속 비춰지면은 제일 눈에 띄는 게 뭐냐면 창이에요. 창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왼쪽에 있는 전창, 그리고 오른쪽에는 야, 이 픽상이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이 전창 크게 나와 있는 부분이 정남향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햇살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고 이 방향이 동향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아침에 느낄 수 있는 햇살은 굉장히 따뜻함이 강조가 돼 있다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나오는지. 야, 보시면 view가 굉장히 깔끔하고 숲세권으로 어우러졌기 때문에 마치 산속에 있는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힐링이 충분히 되는 공간으로 보시면 돼요. 그 이제 반대편으로 돌아보시면 이제 주방 공간이 나와 있는데, 야, 주방 공간도 사이즈가 엄청나게 넓게 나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식탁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제 위쪽으로 보시면 등이 하나 있어요. 여기는 한 4인용 정도의 식탁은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또 옆쪽에 전창이 크게 나와 있어요. 아까 이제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이 진출입 통로도 되지만 확실히 개방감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창문까지도 시공이 완료가 됐고요. 뒤쪽으로는 기역자 구조의 조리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군데군데 보이는 수납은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미드웨이 공간도 뭐 밥솥이라든지 뭐 정수기, 기타 집기는 충분히 설치가 가능하고, 가운데 쪽으로는 백조 와이드 싱크 볼이 넓게 돼 있고, 더 놀라운 건 그 위에 환기창이 더 넓어요. 조그맣게 내놓은 게 아니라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거실 전창과 환기창을 열어놨을 때는 맞동풍을 통해서 충분히 환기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이제 그 기역자 동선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이제 쿠첸, 전기레인지, 그리고 하츠, 후드까지도 시공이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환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공간을 보시면 되고요. 야, 여기, 와. 여기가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아까 주방 공간에서 고객님들이 보셨을 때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진 않았어요. 있다 하더라도 좁은 공간이 하나 있긴 했는데 여기에는 콘센트 배열이 굉장히 넓게 되어 있기 때문에 김치냉장고, 냉장고 제가 봤을 때는 넉넉하게 3대 이상은 충분히 보관이 가능할 것 같고, 그 왼편으로는 이제 여기가 건식 공간이고 이 왼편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무려 직렬 배치를 할 수 있고 아니면 병렬 배치까지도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널찍하게, 그리고 환기창까지도 시공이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야, 여기 거실 주방 공간부터 이미 너무 널찍해 가지고 방이 좀 기대가 돼요. 방으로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거실 주방 공간과 방 공간은 이 복도 형식으로 좀 분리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이동 동선상 좌측에 공용 욕실이 있는데 욕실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중목욕탕 정도의 사이즈인데 사이즈가 너무 커요. 근데 좀 단지 아쉬운 거는 이 사이즈가 너무 큰데 여기 파티션은 설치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파티션을 추가로 설치하면 물튀김 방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뭐 세면대나 용변기는 충분히 배열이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 뒤쪽으로도 환기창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거울이라든지 그리고 기타 수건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도 아주 깔끔하게 이쁜 3톤으로 시공이 깔끔하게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맞은편에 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바로 저는 동선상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일단은 첫 번째 침실 공간입니다. 첫 번째 침실 공간은 창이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햇살이나 조망, 숲세권 조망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한 퀸 사이즈 침대 하나 정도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만약에 자녀분들의 방으로 한다면은 뭐 슈퍼 싱글에 책상 배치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사이즈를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냉방 부분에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공간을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약간 좀 미로 같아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총 제 양쪽으로 두 번째 침실과 세 번째 침실이 있는데, 저는 오른쪽에 있는 침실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침실 공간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침실, 첫 번째 침실 공간보다는 사이즈는 좀 더 커요. 여기는 퀸이나 킹 사이즈 침대를 설치를 하고 책상과 좀 욕심을 내면 붙박이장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할 정도의 넓은 사이즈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특이한 게 제 양옆으로 또 창이 기역자로 나 있어요. 그래서 맞동풍은 물론이고 이 뒷마당 공간도 볼 수 있고 이 앞에 있는 숲세권 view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노을이 지는 저녁에는 이쪽에서 햇살을 받고, 그리고 낮 시간 동안에는 남향방에서 충분히 햇살은 넉넉하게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으로 보시면 돼요. 사이즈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방의 구조는 굉장히 잘 나왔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맞은편으로는 제가 봤을 땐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화면상 보이는 게 좀 좁을 수 있는데 여기는 사이즈는 퀸이나 킹 사이즈 충분히 배치가 되고요. 그리고 붙박이장을 설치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간이 있습니다. 붙박이장을 널찍하게 깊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배치는 가능하고, 뭐 시스템 옷장 아니면은 뭐 책상 같은 거를 배치를 한다면 이 공간의 활용도는 굉장히 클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기는 또 깨알같이 공간이 하나가 더 마련이 됐는데, 여기는 제가 봤을 때는 파우더 룸 정도의 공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콘센트까지도 배열이 됐기 때문에 뭐 헤어드라이기라든지 뭐 기타 헤어 용품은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고, 마스터룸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욕실이 하나가 또 배치가 되어 있어요. 야, 내부로 들어오시면 사이즈는 엄청 크진 않지만 근데 웬만한 욕실 공간의 사이즈보다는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어요. 마스터룸의 욕실 공간에 대비했을 때는 널찍하게 나와 있고, 여기는 이제 핸드 샤워기를 통해서 충분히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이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뒤쪽으로는 환기창 그리고 3톤의 수납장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공간의 요소 요소 하나가 굉장히 잘 나온 것 같아요. 단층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37평, 반올림해서 38평이 아주 넓은 구조로 나와 있다 보니까 실속 있는 현장으로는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봤고요. 저는 짧게 감상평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안내드린 샘플하우스 어떠셨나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모든 구성 요소 요소 하나가 다 맞춰져 있어요. 넓은 실내 면적과 넓은 대지 면적, 그리고 시내 생활권까지도 굉장히 인접한 아주 특수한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예, 무려 대지 면적이 154평 알땅 기준입니다. 거기에 건축 면적이 37.5평으로 굉장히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뒤에 보이는 배경처럼 굉장히 넓게 뚫린 뻥 view까지도 감상을 할 수 있는 아주 희귀한 전원주택으로 보시면 됩니다. 기반시설로는 LPG 벌크 그리고 상수도, 개별 정화조를 이용하고 있는 현장이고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로는 4억 3천만 원이라는 아주 가성비 있는 분양가까지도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생활 인프라가 자차 5분 내에 위치가 됐는데 거기에 더 특이한 점은 여주 아울렛이 무려 자차 3분 거리입니다. 아울렛 기반을 통해서 모든 생활 인프라 그리고 학군 그리고 교통까지도 아주 굉장히 밀접한 현장으로 보시면 되고요. 더 자세한 문의는 하단에 위치한 더보기란 이용하시거나 상단에 위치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좋은집 유종오부장이었습니다. 참 감사합니다.